원래 권신부님께서도, 원래 지금 보좌신부님이 잠시 휴가가 계시고 권신부님이 오셔서 미사를 봉헌하셔야 할 텐데 다행히 저도 이렇게 시간이 나서 밴쿠버에 오게 되었고 또 마침 신부님께서 바쁜 일정이 있으셔서 못 오게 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권신부님 숙소에서부터 아침 일찍 걸어왔거든요. 얼마나 걸렸을까요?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권신부님 이사하신 거 아시죠? 여기 성당 근처로 이사 오셔가지고 이제 성당에 더 가까이 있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 이사를 하실 때 그렇게 짐이 많아 보이지 않았는데 여러분들도 이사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서랍에서 하나 두 개씩 꺼내다 보면 짐이 한 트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야, 이거 이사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요. 다행히 많은 형제자매님들께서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되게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아마 그분들이 없으셨으면 아마 며칠은 더 고생했어야 할 텐데 다행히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어떤 형제님들은 무거운 짐을 막 옮겨주시고 어떤 분들은 또 그 짐 지나간 자리에 좀 더러워진 부분을 청소하시거나 집에 난 흠집들, 페인트 벗겨진 거 이런 걸 정리해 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 남자들이 잘하지 못하는 냉장고 정리라든가 아니면 그 잘 보지 못하는 다른 부분들도 다 신경 써주시고 또 다른 분들은 이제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 커피도 챙겨주시고 음식도 챙겨주시면서 저에게 조화롭게 잘 지나가는 하루가 되게 은혜롭게 지나가는 순간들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리고 오늘 일독서에서도 내가 높아질수록 자신을 더욱 낮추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자리에 앉지 말고 끝자리에 가서 앉아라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제 이사했던 장면들이 저는 떠올랐습니다. 낮춘다는 것은 또 겸손하다는 것은 그냥 자기 자신을 별거 아닌 사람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지요. 그건 오히려 겸손하다고 말하면서 나에게 부탁해오는 것을 거절하는 말로도 쓰일 수 있잖아요. 저 이것 좀 혹시 함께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는데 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그러면 이거 같이 못하겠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잖아요.
어쩌면 겸손하다는 것은 우리가 눈높이를 낮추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뛰어나다거나 아니면 더 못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동등한 사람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기도 하고요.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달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때는 또 기꺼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기도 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사를 하는 시기는 토요일이었는데요. 그때 일 마치고 나서 다들 토요일 주일은 좀 쉬셔야 되는데 당신이 쉴 수 있는 높은 자리를 마다하고 내려오셔서 신부님 이사하는 걸 도와주시는 걸 보면서 아, 이렇게도 우리가 낮아질 수 있구나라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어요. 또 우리는 언제든 높은 위치에 있을 때도 있고 그런 의미에서 언제든 낮은 위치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가 필요할 때는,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우리가 낮은 위치에 있을 때가 있지만 또 내가 무언가 아무 필요 없을 때는 다른 사람보다 위에 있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죠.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화장실이 필요한데 화장실 열쇠를 내가 갖고 있으면 내가 대통령보다 높은 사람 될 수 있는 것처럼요. 왜냐면 내가 필요한 걸 갖고 있으니까. 그렇게 누구든지 우리는 늘 높은 사람일 수만도 낮은 사람일 수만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느님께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무슨 말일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하느님이시고 성부의 아드님이신 성자 예수님이신데 당신을 낮추셔서 정말로 많은 것을 필요로 하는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죠. 정말 우리에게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필요할 때 응애응애하고 울 수밖에 없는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을 때, 그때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던 베들레헴 주민들 중에 아무도 요셉과 마리아에게 필요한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처럼 하느님보다 높은 사람이 되어 있었던 그 시기의 베들레헴 사람들, 우리가 그 위치에 있었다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또 일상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을 동일화하시는, 나는 너희들 가운데 가장 작은 이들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는 일상 안에서 그분에게 뭔가 베풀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어디 갔을 때 윗자리에 앉지 말고 끝자리에 앉아라 라는 말씀은, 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디 초대받으면 끝자리에 앉아야겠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이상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과 동등하다는 걸 인정하고 또 누군가에게 필요할 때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받아들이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많은 도움을 주신 형제 자매님들도 계시고 또 함께 하진 못했지만 기도로 늘 신부님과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많은 형제 자매님들에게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냥 경제의 논리로 따진다면 그 일들을 해낼 수 없을 거예요. 경제의 논리로 따지면 내가 해주는 모든 일들의 값어치를 매기고 그 값을 돈으로 환산받을 때, 아, 내가 이 정도 일을 했구나, 내가 이 정도 가치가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시간 내어서 이렇게 미사에 참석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실 때 그것을 돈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내가 그 사람과 삶을 공유해 줄 때 우린 다시 삶으로 그 값어치를 되돌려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들에게 주실 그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주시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 삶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필요를 베풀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뭔가 필요할 때에는 용기 내어서 나 좀 도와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무님 안에서 함께 삶을 공유하고 그리고 그 영원한 삶으로 다시 하느님께 보상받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